안녕하십니까. 블록체인 금융 전문가 이재백 본부장입니다. 오늘 강의는 암호화폐 시행 국가별 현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암호화폐 시행 국가별 현황을 보자면은 스웨덴은 이 코로나를 준비해서 일찍부터 화폐가 없는 나라를 구현을 했고 지금 씨비디씨로서 본격적으로 전환 개발 중이죠. 자, 바하마제도는 최초의 씨비디씨는 샌드달러가 이미 이천이십 년 시월 달에 전국적으로 사용 중이고, 이거는 아이엠에프와 월드뱅크의 시범사업을 준비했다는 데 의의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유럽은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 전자 유로, 즉 이유로를 개발 중이고 향후에 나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미국은 에프알비, 미국 연준에서 이 유에스 달러를 지금 준비 중이고요. 자, 그리고 중국은 자, 위안화 패권으로서 준비된, 자, 그래서 디씨이피가 준비되고 있고 이미 사용 중이죠. 이천십사 년부터 개발해서 지금 시범, 자, 북경 올림픽 전후에서 시범 사용을 하고 본격적으로 지금 확대 사용 중이죠. 공무원 월급까지도 이미 주고 있는 입장이죠. 자, 그리고는 향후에 브릭스 코인, 브릭스 국가에서 코인으로 확대 사용해서 위안화 패권에 위한 위해서 사용된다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엘살바도르, 남미의 엘살바도르는 바로 비트코인을 공식 화폐로 지정 사용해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칠일부터 자, 문제점이 되고 있는데 변동성이 커서 이미 큰 손해를 경험했죠. 그때 팔천만 원까지 올라가다가 반토막이 났기 때문에 자, 국가적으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이엠에프와 월드뱅크에서 경고를 날린 적이 몇 번 있습니다. 가까운 일본을 보자면은 규제에서 진흥으로 이천이십 년 전환했는데 이거는 워낙 거래소 사고가 일본은 마운티콕스 사고부터 몇 차례 있다 보니까 자, 규제를 하다가 이제 진흥으로 작년부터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씨비디씨 구현을 위한 이 단계 실험이 최근에 완료됐고, 올여름에 한국도 마찬가지로 다국적 컨설팅에서 커닌사에서 개발을 했고, 이 차로는 클레이튼 컨소시엄에서 지금 개발 중이죠. 그래서 현재 이 차 금융시간 연계 시험까지 완료한 상태로 곧 시행을 앞두고 있다고 보겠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전 세계적으로 현재 암호화폐는 약 일 점 일삼조 달러, 약 천오백조 시장으로 진행, 시장이 확장돼서 돼 있고, 자, 스테이블 코인도 분화되고 있고, 자, 그리고 시, 국가에서 만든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가 거의 모든 국가에서 준비 중이고, 자, 달러, 달러는 지금 인플레이션 문제가 심화돼서 위기로 가고 있고, 결국은 달러 대내화폐가 본격적으로 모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미카법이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시행으로 진정한 지불수단의 암호자산이 나올 거라 예상해 봅니다. 자, 여기에 맞춰서 원 에코시스템의 원화폐 전산도 지금 일 점 영에서 이 점 영 버전 일으로 진화를 했고, 다시 퍼블릭 네트워크 연결되는 자, 버전 이로, 이 점 영의 버전 이로 진화했기 때문에 자, 공개적 거래 검증이 가능하기 때문에 진정한 피투피의 지불수단으로 토-, 토대가 마련돼서 향후 본격적인 화폐가 될 거라고 봅니다. 지금까지 자, 자, 암호화폐 시행 국가 현황을 살펴보았고, 다음 시간에는 회사 조직도와 회사 규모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록체인 금융 전문가 이재백 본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